자, 이번에는요, 집합의 연산에 대한 성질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교집합과 합집합의 성질이에요. 자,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인 A에 대해서 A랑 A가 겹쳐지는 부분, 교집합은 A입니다. 맞죠? A랑 A를 합하면 합집합은 A입니다. 맞죠? 자, 두 번째는요, A랑 공집합이 겹쳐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공집합입니다. 맞죠? A랑 공집합 아무것도 없는 걸 합하면 그냥 A가 나올 겁니다. 맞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A랑 전체 집합의 교집합은, 즉 전체 집합에서 A랑 겹쳐지는 부분은 A밖에 없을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A랑 전체 집합을 합해주면 더 큰 개념인 전체 집합만 남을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교집합과 합집합의 성질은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보시고 그렇지 이해가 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여집합의 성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전체 집합을 U라고 하고 이거의 부분 집합 A라고 할 때, 자, 1번 전체 집합의 여집합. 여집합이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전체 집합의 반대. 전체 집합의 반대는 아무것도 없는 거다. 맞죠? 전체 집합이라는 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건데 그거의 반대면 없는 거니까요. 자, 아무것도 없는 공집합의 여집합, 반대는 전체 집합이다. 맞는 말이죠. 자, 공집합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여집합, 반대를 구하라고 하면 전체 집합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요. A랑 A가 아닌 친구가 겹쳐지는 교집합은 없다. 그쵸? A랑 A가 아닌 친구는 겹쳐질 수가 없겠죠. 그 다음은요. A랑 A가 아닌 친구를 더하면 전체가 나올 것이다. 맞는 말이죠. A라는 부분과 A가 아닌 부분을 다 더하래요. 그럼 전체 집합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A가 아닌 거에 아닌 거는 A다. A가 아니지 않은 거죠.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에요. 그래서 여집합, 여집합이 두 개가 만나면 다시 본래 의미로 돌아간다라는 게 여집합의 성질입니다. 자, 차집합의 성질도 한번 볼까요? 이거 A-B, 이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다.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만한 친구입니다. 이 정의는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거 한번 벤다이어그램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이렇게 있고요. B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다고 했을 때요. 일단 A-B라는 건 어디예요? 이 A라는 영역에서 B라는 영역을 다 제외해서 가지고 가버린 거니까 남는 친구인 여기가 A-B죠. A 차집합 B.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건데 한번 이 오른쪽 정의를 보도록 할게요. 자, A랑 B의 여집합이라는 건 어딥니까? B의 여집합이면 B가 아닌 부분.
요렇게 B가 아닌 부분, A랑 B가 아닌 부분이 겹쳐진 부분이 어디야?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지금 빨강과 파란 색깔이 같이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어디예요? 여기 부분인 거죠. 맞아요? 여기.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A 차집합 B가 A 교집합 B의 여집합과도 동일한 결과를 갖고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앞으로 굉장히 많이 쓸 거예요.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으로 바꿔줄 수가 있다. 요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하고요. 자, 그 다음 내용들도 살펴보시면 A에서 A 자신을 다 빼버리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공집합이다 라는 거고요. A에서 아무것도 빼지 않으면, 공집합을 빼면 A만 남는다. 그쵸? 아무것도 안 뺐는데요. 그 다음에 A에서 B를 뺀 거랑 B에서 A를 뺀 거는 결과가 다르다. 맞습니다. 자, 방금 전에 A에서 B를 뺀 게 이 빨간 색깔 부분이라고 했죠. 그럼 B에서 A를 뺀 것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A가 있고 B가 이렇게 있어요. 자, B의 전체 부분에서 이 A랑 해당 사항 있는 거를 다 빼버린다고 합시다. 그럼 누구만 남아요? 여기만 남는 거죠. 얘가 바로 B 차집합 A예요. 그러면 A 차집합 B랑 B 차집합 A는 결과가 완벽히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까지 봐주시는 게 셈 정리가 되겠고요. 개념 확인 문제에서는 1번, 2번, 3번을 푸실 수가 있는 상황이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우리는 필수예제 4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는요. 두 집합 A, 1, 3, 5, 7을 원소로 갖고 있고요. B, 2, A, 7을 원소로 갖고 있을 때 A 교집합 B가 5랑 B라는 원소를 갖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A랑 B가 겹쳐지는 부분에 어떤 원소가 있는지 일단 하나는 찾았어요. 7을 A도 갖고 있고 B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A 교집합 B에는 반드시 7이 들어가야 합니다. 현재 5만 알려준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small b는 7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이 5라는 원소를요, 이 집합 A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집합 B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집합 A는 이미 5를 가지고 있죠. 그럼 이 집합 B만 가지게 되면 되는데 2는 어차피 결정된 친구이기 때문에 여기 결정되지 않은 친구가 5가 가지고 있어야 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A는 5입니다. 이렇게 해서 A랑 B 값을 다 구했고요. 두 개를 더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답에다가는 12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간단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집합 A와 B가 다음과 같이 2차 방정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요. 이 x제곱 빼기 4x 빼기 5는 0을 풀었을 때 나오는 그 x값이 바로 a에 들어가는 원소 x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저 2차 방정식 x제곱 빼기 4x 빼기 5는 0을 풀어주세요. 그럼 x 빼기 5, x 더하기 1은 0이라서 x값이 뭐가 되는 거죠? 따라서 x값은 마이너스 1과 5가 되는데 얘가 바로 a의 원소라고 했어요. 그쵸? 왜냐면 x를 원소로 갖는데 그 x는 다음과 같은 2차 방정식을 만족시킨다라고 한 거니까요. 그래서 a의 원소는 마이너스 1과 5가 됩니다. 자, 되셨죠? 자, b 같은 경우에 보시면 현재 2차 방정식이 풀 수가 없는 미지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 b는 작성을 해두시면 2차 방정식이 x제곱 빼기 ax 플러스 4는 0인데 단서를 좀 다른 곳에서 얻어와야 하겠어요. 자, a-b가 옵니다. 요걸 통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벤다이어그램을 그린다고 했을 때 a-b라는 거는 a에서 b 부분을 빼주라고 한 거니까 여기 부분이 지금 a-b인 거죠. A에서 b 부분을 빼준 거. 여기에 5가 있다고 했어요. 그렇다는 건 A의 원소가 마이너스 1과 5인데 여기에 5만 있다는 건 마이너스 1은 이쪽에 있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다시 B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1이라는 친구를 갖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 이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이 B라고 하는 친구가 갖고 있는 2차 방정식에 대입을 해줄 수가 있는 거겠죠. 이 2차 방정식의 한 개의 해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요. 따라서 대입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1 제곱하니까 1, 마이너스 1 넣으니까 플러스 a 플러스 4는 0이 되면서 a 값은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되셨죠? 따라서 a 값이 마이너스 5인 걸 구했고요. 그럼 a 값이 마이너스 5라면 대입해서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는 0이라는 완벽한 2차 방정식을 얻게 되고 얘를 인수분해 주시고요. 자, x 값을 찾아주시면 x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4가 돼요. 자, 이 교집합 부분에 마이너스 1만 들어있었으니까 여기다가 마저 마이너스 4까지 채워주시면 벤다이어그램이 완성됩니다. 문제에서 물어본 건 A 합집합 B를 물어봤어요. 자, A랑 B를 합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A랑 B가 합해지면 이 전체 영역 A랑 B가 합해진 여기 부분을 물어본 거죠. 여기에 들어가는 친구들을 답에다가 써주시면 되니까요. 답에다가는요. 마이너스 4도 있고 마이너스 1도 있고 5도 있어. 이렇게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5번입니다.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A가 B에 포함되는 관계가 성립할 때라고 했어요. 그럼 B 안에 A가 쏙 들어가줘야 되는 거고 어차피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이었기 때문에 U 안에는 A, B가 둘 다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벤다이어그램이요. 결국은 A가 B에 들어가게 그려져야 하고 전체 집합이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1번부터 5번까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 다음과 같이 생긴 벤다이어그램을 5개를 선생님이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A와 B가 겹치는 부분, 교집합은, 자, A, B의 교집합은 어디예요? A랑 B 겹쳐지는 부분은 여기겠죠. 얘는 B다. 아니죠. 뭐예요? A입니다. 라는 게 첫 번째 벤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A랑 B를 합해주면 전체 집합입니다. 자, A랑 B를 합해줄까요? A랑 B를 합해주면 뭐가 나와요? 전체 집합까지 나오는 건 아니고 B가 나오는 거죠. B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야겠어요. 3번은요. 자, A에서 B를 빼달래요. 자, A라는 것은요, 어디냐면 여기에요. A에서요, B랑 관련되어져 있는 부분을 다 빼달래요. 그럼 다 빼달라는 건 다 지워달라는 거죠. 그럼 A 빨간 색깔 빗금에서 파란 색깔 빗금을 다 지워주면 뭐만 남아요? 아무것도 안 남죠? 따라서 A-B는 공집합입니다. 맞는 말이에요. 네, 항상 옳은 말이 되겠고요. 4번 한번 볼게요. A의 여집합이요, B의 여집합이 포함되냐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일단 A의 여집합을 파란 색깔로 표현해 볼게요. A의 여집합이면 이렇게 되겠죠. A가 아닌 부분, A가 아닌 부분, 요렇게 A의 여집합이 표현됐습니다. 자, A의 여집합. 자, 그럼 B의 여집합은 빨간색으로 표현해 볼까요? B의 여집합은 B가 아닌 부분이라고 하니까 더 바깥쪽에 이렇게 표현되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A의 여집합, 파란 색깔 부분이 빨간 색깔 부분에 포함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아니죠. 반대인 상황인 거죠. 이 빨간 색깔 영역이 파란 색깔 영역에 포함되는 거죠. 빨간색이 더 짧은 선들이고 파란색들이 더 넓은 범위잖아요. 따라서 얘는 반대로 요렇게 B의 여집합이 A의 여집합에 포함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은요. A의 여집합과 B를 합해달래요. 자, A의 여집합을요, 파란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A가 아닌 부분들을 표현해야 되니까 A의 여집합 여기겠죠? A의 여집합. 자, 그리고 B는 어디에 있나요? B는 여기에 있으니까 B는 여기. 이 두 개를 합해달래요. 자, 여러분 파란 색깔과 빨간 색깔을 합하면 전체 부분이 다 칠해졌죠. 바깥쪽도 칠해주고 안쪽도 칠해졌으니까 둘이 합하면 B가 나오는 게 아니라 전체 집합 U가 나오겠습니다. 네, 되셨죠? 그래서 나머지는 다 틀리고 3번만 항상 옳은 말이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6번입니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합집합 X는 A, A 차집합 B, 합집합 X는 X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십시오. 자, 일단 여기까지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자, 일단 A, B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열을 해서 A, B를 먼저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보죠.
자, A는요, X by X는 10보다 작은 홀수입니다. 10보다 작은 홀수 1, 3, 5, 7, 9가 있겠죠. A는 됐고 B는 이미 원소나열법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2, 3, 5. 자, 그랬을 때 이제 문제를 풀어간 단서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 첫 번째 단서는요, A랑 X라는 집합을 합했더니만 다시 A가 나왔대요. 자, 여러분, 합했는데 다시 A가 나오려면 어떤 상황이어야 되는 거예요? A가 있고 X가 예를 들어 이렇게 있었는데 둘이 A 합집합 X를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옆에 부분으로 벗어나게 되죠. 이 결과가 A랑 동일합니까? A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A가 이렇게 있고 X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A랑 X를 합해 보도록 합시다. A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X도 여기다 합할게요. 자, 그럼 결과가 뭐가 나와요? 합하면 X가 나옵니다. 따라서 얘가 A다라는 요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죠. 그렇다면 결국 어떻다는 거예요? A가 더 큰 범주에 있고 X가 여기 안에 들어가 주기만 한다면 A랑 X를 합하면 결국 뭐가 나와요? 그쵸? 그대로 자기 자신 A가 나온다는 거죠. 따라서 기억해 주셔야 하는 건 합했는데 나온 결과는 결국 X라는 친구가 A라는 친구한테 들어가는, 포함되는 부분집합의 관계였구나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둘이 합했는데 이번에는 X가 나왔어요. X가 더 큰 친구인 거죠. 합했는데 이 X가 나왔다는 건 X가 더 큰 거니까 이번에는 A 차집합 B라는 친구가 X에 이렇게 포함되어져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맞아요? A 빼기 B, A 차집합 B라는 요 집합이 X라는 집합 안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야지만 둘이 합하면 얘랑 얘를 합하면 다시 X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A 차집합 B는 X에 들어가야 돼. 그런데 그 X는 A에 들어가야 돼. 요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럼 벤다이어그램으로 보시면 X라는 친구는 A한테 들어갈 건데 그 X 안에는 다시 A 차집합 B라는 부분이 이렇게 있어야 한다. 뭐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는 거겠죠. 포함관계를 굳이 본다면. 자, 그러면 A 차집합 B라는 거는 이 A의 원소들에서 B랑 해당 사항에 있는 친구들을 빼달라는 거예요. 2, 3, 5를 A의 원소에서 빼달라고 했으니까 2는 없고 3, 5가 이렇게 빠지겠죠. 그러면 누구만 남아요? 1, 7, 9가 남는 상황이고 이 A라는 친구가 전체적으로 가질 수 있는 건 1, 3, 5, 7, 9를 다 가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X의 입장에서는 X는 원소로서 누구를 반드시 가져야 합니까? 그렇죠? 이 원소는 반드시 X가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항상 1, 7, 9를 자기 자신의 원소로 갖고 있어야 하고요. 선택사항은요, 1, 7, 9 외에 있는 이 3, 5는 가지고 있어도 되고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비슷한 거 많이 배웠었죠? 부분집합을 배울 때 이 X가 만들어져야 하는데 이 X라는 집합은 1, 7, 9를 반드시 포함. 근데 전체 원소의 개수는 1, 3, 5, 7, 9로 5개. 이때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전체 원소의 개수 5개에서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3개를 빼주는 2의 제곱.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개, 4가지의 경우가 나올 수 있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 어떻게 하는 거였죠? 1, 3, 5, 7, 9 5개가 있는 중에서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친구 1, 7, 9를 빼고 이 3, 5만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3, 5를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든다고 했을 때 3이 일단 포함될 수도 있고 포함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때 5도 각각 경우의 수를 두 가지씩 갖죠. 포함된다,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첫 번째 경우는 3과 5를 둘 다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3만 갖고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3은 없고 5만 있어야 한다. 네 번째는 둘 다 없어야 되니까 공집합이다. 요 상태에서 어떻게 썼죠? 원소 1, 7, 9를 반드시 갖고 있어라고 했기 때문에 결과는 얘는 1, 3, 5, 7, 9가 되는 거였고, 얘는 1, 3, 7, 9가 되는 거였고, 자, 얘는 1, 5, 7, 9가 되는 거였고, 얘는 없는 상태에서 1, 7, 9가 붙으니까 1, 7, 9가 되는 거였죠. 따라서 이렇게 4개가 X란 집합이 될 수 있는 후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4개. 원리로 따지자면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였죠. 이 부분이 헷갈리시면 이 앞에 단원 6강에서 부분집합 관련된 파트를 보셔야 하는 거예요. 따라서 답은 4. 몇 개냐라고 했으니까 4개다. 이렇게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